오늘은 뭘 만들 거예요?
오늘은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잖아요.
네.
그래서 아주 시원한 입맛을 돋궈줄 만한 냉파스타,
네. 냉파스타?
그리고 맛있는 카프레제,
네. 네. 그 다음.
그 다음에 같이 먹을 만한 빵.
빵. 그 중에 하나는 빼도 될 것 같은데.
안 빼고 싶어요.
<laughs> 그럼 재료 소개부터 해주세요. 요건 어떤 재료예요?
이것들은 전부 다 냉파스타에 들어갈 맛있는 아삭아삭한 애들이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풀들, 그리고 오이, 방울토마토, 양상추, 그다음에 약간 매운맛을 줄 양파, 그리고 뭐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랑 vinegar, 트러플 vinegar, 그리고 올리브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치즈를 갈아줄 거예요.
그럼 파마산 치즈예요?
이건 그라나 파다노인데 파마산 치즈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거의 비슷한 치즈예요.
아,
파스타면은 푸실리 파스타.
오이는 어떻게 썰어요?
오이는 그냥 정직하게 썰 거예요.
정직. 오이 향이 대박이다.
앞뒤를 내고 얘를 쑥 집어넣어서 돌리고 돌리고
네. 오, 그렇게 하는 거구나.
뿅 갈라낸 다음에 여기 하얀 살들을
네. 오.
껴내주면 이제 방토. 근데 샐러드 할 때 방울토마토는 이렇게 썰면 모양이 다 제각각이어서 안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썰어주세요. 전체적으로 방울토마토가 예쁘게 나와요.
자, 이제 양파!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양파 아린맛 없애려고 물에 담그려고요.
뭐 뜨거운 물이어야 돼요? 아니면
얼음물이요.
차가운 물?
네. 이제
네. 안녕, 잘 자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바질을 씻으려고요.
면이 다 익었나요?
볼까요?
면 익는 걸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지.
방망이하면 팬 닿네요.
정말 열심히 아직도 딱딱하잖아. 면이 익는 동안 바질 오일을 만들게.
네. 바질 오일?
네.
바질 오일은 어떻게 만들어요?
바질 오일은 간단해요, 엄청. 바질 넣고
두 쪽?
조금만, 그다음에 이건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는데, 잣
네. 자,
네, 갈아줄게요.
땡. 진짜 맛있다. 진짜 신선해. 미나리 주스 아니죠, 이거? 한 올도 빠짐없이 해. 짜잔. 자, 이제 준비해놨던 채소를 넣습니다. 냉파스타를 비벼볼게요.
파스타 너무
풀내음이. 아, 트러플과 함께 있는 발사믹이구나.
마지막에
올리브오일. 소리가 너무 좋다. 좋다. 비벼주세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 잠깐 넣어놓고 다른 요리를 할게요.
와, 이태리가 여기 있네. 지금 할 요리는 뭔가요?
이제 카프레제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엄청 간단해요. 이게 다예요. 토마토랑 바질, 그리고 모짜렐라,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바질 오일인데 바질도 괜찮은데 조금 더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랑 비니가
올리브오일 몇 스푼?
한 큰술 반 정도?
발사믹을.
한 큰술.
이제 샐러드랑 파스타랑 같이 곁들여 먹을 빵 만들게요. 식빵 그냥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네.
바질 오일을 발라주세요. 그리고 햄이 집에 있다면 햄 같은 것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치즈. 그리고 레이어드 오븐을
몇 분?
7분? 꼬이네.
Bon appétit! 맛있겠다.
그래?
먹어볼까요?
네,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음.
이거 맛있다. 이건 또 안 맛있을 수가 없는 조합이네. 음,
음.
맛있다.
음.
음.